동료의 화내지마 주름생겨 라는 말, 남얘기 같으신가요? 이건 단순히 속담에서 나온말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 오늘알려드릴게요. 만성 스트레스는 우리 DNA를 물리적으로 손상시키고 있는데요. 우리 염색체 끝에는 텔로미어라는 보호 캡이 있습니다. 신발끈 끝에 플라스틱 캡과 같은 역할을 하죠. 이 텔로미어가 DNA가 손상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건데요. 놀라운 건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이 텔로미어가 짧아진다는 겁니다. 2004년 노벨상 수상자 엘리자베스 블랙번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의 텔로미어는 정상인보다 평균 10년치가 더 짧았어요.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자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면 우리 세포 속 DNA 복구 시스템이 마비됩니다. 마치 병원의 응급실이 문을 닫은 것과 같죠. 실제로 간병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스트레스 정도가 높을수록 DNA 손상 마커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심지어 하루 종일 받은 스트레스도 즉시 유전자 발현의 변화를 일으켜요. 다행히 명상이나 운동 같은 스트레스 관리법이 텔로미어를 다시 늘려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정말 무서운 건 이 DNA 손상이 다음 세대에게도 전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과연 부모의 스트레스가 자녀의 유전자에도 영향을 얼마나 주는지 화면 두 번 터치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